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뜬금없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밭을 사라. 밭을 매매하라. 땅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귀가 솔깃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청정부지의 땅을 우리에게만 알려주십니다. 너한테만 알려주는 거야. 저기 저 땅 매매해라. 값이 수십 배, 수백 배, 수천 배로 오를 것이다. 매매해라. 그러면 정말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본문의 밭을 사라는 명령은 그런 상황 가운데 선포된 말씀이 아닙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받을 때는 전쟁이 발발할 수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바벨론이라는 신흥 강대국이 막강한 힘을 가지고 쳐들어와서는 대치 중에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속한 나라와 그가 속한 성은 곧 적국에게 꼼짝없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미 빼앗긴 땅이라 해도, 이미 소유권이 넘어간 땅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 땅, 그런 밭을 사라니 예레미야 어떻게 행동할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확신을 가지고 그 밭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반신반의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별 기대감 없이 순종하시겠습니까? 예레미야의 선택을 보실까요? 16절, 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예레미야 순종했습니다. 그 밭을 샀습니다. 매매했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했는지 반신반의하면서 했는지, 그것도 아니면 별 기대감 없이 했는지 모르겠지만 밭을 구매했습니다. 매매했습니다. 참 잘했습니다. 2016년도 하반기 새가족 여러분, 충신교회를 등록하고 적응하고 계시는데 확신을 가지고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내 가족에게 허락한 교회라. 이 교회에 내가 등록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 가족의 구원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 그 확신 때문에 선택하고 등록하고 적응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반신반의하면서 등록, 적응하고 계십니까? 이런 부분은 이 교회를 믿을 만한데 이런 부분은 믿을 수 없어. 반만 믿고 반은 믿지 못한 그 반신반의한 상태로 등록, 적응하고 계십니까? 그것도 아니면 별 기대감 없이 한국교회의 많은 타락상, 성도들의 부패, 그런 일들을 직간접적으로 경험하다 보니 나도 모르게 이 충신교회라고 별것 있겠는가? 그래서 별 기대감 없이 등록 적응하고 계십니까? 어떤 선택에 의하여서 등록을 하고 적응해 가시든지 잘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께서 선택하고 등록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섭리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여러분이 여러분의 걸음을 걸어서 이 교회에 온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이 교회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서 이 교회를 선택하게 하시고 등록하게 하시고 적응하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으실 수 있는 우리 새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충신교회 새가족이 되었을 때가 벌써 7년 전입니다. 제가 새가족이 되었을 때 얼마나 이 교회가 낯설었는지요. 건물도 낯설고 교인들도 낯설고 교회의 조직도 시스템도 다 낯설었습니다. 그런 낯선 교회에 등록하여 새가족이 되었지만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 교회에 허락하셨다라는 확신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시간이 조금 지나자 반신반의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건을 계기로 이 교회에 하나님께서 나를 허락한 것이 정말 맞는가? 그러면서 반신반의할 때도 있었습니다. 또 시간이 지나 어떤 큰 문제를 만난 뒤로는 사역을 하면서 기대감 없이 사역을 했을 때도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이제 적응이 다 된 뒤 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이 교회에 저를 허락한 것이 맞다. 그리고 지금은 확신만 있습니다. 반신반의는 없습니다. 기대감 없는 것도 없습니다. 오직 확신을 가지고 저는 이곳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제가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이 교회에서 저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믿는 하나님이 제가 믿는 하나님보다 훨씬 더 크심을 이 교회에서 경험시켜 주고 계십니다. 하반기 새가족 여러분, 확신을 가지고 이곳에 등록 적응하고 계십니까? 이제 그 확신을 더 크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반신반의하시면서 등록 적응하고 계십니까? 그 반쪽짜리 믿음도 이제는 온전한 믿음이 되게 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별 기대감 없이 교회를 등록 적응하고 계십니까? 그 기대감이 이제는 훨씬 커지도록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 훨씬 더 커 보이는 그런 하나님으로 경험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새가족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애매한 밭을 샀습니다. 매매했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했는지 반신반의하면서 했는지 별 기대감 없이 했는지 했습니다. 매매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우리 새가족분들도 확신을 가지고 등록하고 적응하고 계시는지 반신반의하며 아니면 별 기대감 없이 적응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잘 하셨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오늘 예레미야에서 보는 것처럼 예레미야 밭을 산 뒤에 우리에게 중요한 행동을 보여줍니다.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새가족 여러분, 확신을 가지고 했든지 반신반의 가운데 했든지 기대감 없이 등록하고 적응하고 계시든지 상관없습니다. 그 뒤에 뒤따른 행동이 있어야 하는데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크심을 드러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레미야 밭을 매매한 뒤 기도합니다. 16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기도하고 있습니다. 밭을 매매한 뒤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 내용이 17절부터 25절까지인데요. 여기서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누가 맞힐 수 있을까요? 예레미야 밭을 산 뒤 왜 기도하기 시작했을까요? 밭을 산 뒤 밭을 나가서 보고 확인하기보다 왜 기도를 하기 시작했을까요? 무엇이 그를 기도하게 만들었을까요? 하나님, 도대체 왜 이 밭을 사게 하셨습니까? 멸망당하여 소유권이 내 것이 아니라 이미 적국에게 넘어간 땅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땅, 왜 저에게 구매하게 하셨습니까? 그것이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그것 궁금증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가 구입한 밭을 우리가 교회를 선택하고 등록, 적응하는 일로 표현해 보면, 사랑하는 여러분, 왜 우리가 등록하고 적응해가는 시간에 기도해야 하는지요? 하나님, 왜 저를 이 교회로 선택하셨는지요? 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왜 확신을 주셔서 저를 이곳에 등록하게 하셨는지요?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지요? 그것을 기도로 물으셔야 하죠. 반신반의하셔서 등록하고 계셨던 여러분이라면 하나님, 왜 저는 이 교회에서 반쪽만 믿고 반쪽은 믿어지지 않는지요? 믿어지지 않는 이 부분을 이 교회에서 어떻게 믿게 하시려는지요? 기도하셔야 합니다. 별 기대감 없이 등록하셨다 할지라도 하나님, 왜 저는 이렇게 교회를 등록하여 섬기고 있는데 왜 기대감이 없는지요? 도대체 저의 문제는 무엇인지요? 기도하셔야죠.
여러분은 기도의 유익을 아십니까? 기도해보신 여러분, 기도의 유익은 무엇일까요? 기도의 유익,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은 응답이라 이야기합니다. 기도하는 분에게 하나님은 확신 있는 분명한 응답을 주십니다. 그것이 기도하는 자들에게 찾아오는 유익입니다. 그러나 응답 전에 또 한 가지 유익이 있는데 이것은 잘 모릅니다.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기도하는 자에게 영적 상태를 진단하게 해주는 유익입니다. 자, 예레미야 기도를 잠시 살펴볼까요? 17절에서 25절까지 네 개로 요약해보면 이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이 우리를 고통 가운데서 구원하셨다. 구원입니다. 둘째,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복의 복을 주셨다. 셋째, 복의 복을 주신 하나님께 순종하면 계속해서 복을 받아 누릴 텐데 불순종하기 시작했다. 넷째, 그 결과 다시 고통, 고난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 예레미야 기도하며 깨달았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나의 구원의 하나님인데, 고통 가운데서 나를 그리고 내 공동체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인데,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복의 복을 주셔서 온갖 모든 복을 누리게 하셨는데, 나와 내 공동체가 그 하나님께 순종하기보다 불순종하여 구원받기 전 고통을, 고난을 지금 당하고 있구나. 영적 진단을 정확하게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갑니다. 회개하게 됩니다. 17절, 슬퍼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회개하고 있습니다. 슬퍼하며 영적 진단을 깨달은 뒤 슬퍼하며 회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이 있기 전에 영적 진단을 할 수 있는 유익이 허락되는 것이죠. 여러분과 제가 기도할 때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임을. 우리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순종할 때에 성경 속에 기록된 모든 복을 허락해 주심을. 그러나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복을 거두어 가시고 성경 속에 기록된 모든 저주, 고난을 허락하시는 분임을 알게 됩니다. 새가족 여러분, 교회를 선택, 등록, 적응하는 일 잘 하셨습니다. 이제 한 가지만 잘하면 되는데 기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서 깨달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영적 상태를 깨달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삶이 순종하여 복을 누리고 있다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를 드리시고, 반대로 내 삶이 불순종으로 인하여 복이 아닌 고난, 저주를 경험하고 있다면, 그 영적 상태가 부정적으로 경험된다면 예레미야처럼 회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처럼 그 죄를 가지고 슬퍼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를 가지고 슬퍼하면, 회개하면 그 내 마음에 빈 마음이 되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 여러분보다 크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경험될 것입니다. 충신교회 매일 새벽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해 선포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그 본문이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을 1장부터 살펴가고 있는데요. 누가복음 3장에 가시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십니다. 기도하실 때에 하늘문이 열립니다. 언제 하늘문이 열린다고요? 기도하실 때. 저자 누가는 예수님의 기도와 하늘문이, 굳게 닫힌 문이 열림을 연결시켜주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굳게 닫힌 하늘문이 열림을 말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할 때만 하늘문이 열릴까요? 아니지요. 여러분과 제가 기도할 때도 굳게 닫힌 하늘문이라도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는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기도하는 자에게 하늘문을 여셔서 우리의 기쁨을 충만하도록 허락하시겠답니다. 그러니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기도의 중요성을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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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다. 그러나 반대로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역사가 있을 것이다. 기도로 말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내 영적 상태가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고난 가운데 처해 있다면, 그래서 하나님과 내 사이가 묶여져 있다면, 연결한 통로로 선한 모습으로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으로 하나님과 내 사이가 나누어져 있다면 이제 나누어진 모습을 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로 영적 상태를 진단하셔서 땅에서 여러분의 묶여있음을 푸셔서 하늘에서도 풀리는 역사가 새가족분들에게, 이곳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느헤미야 기도했습니다. 밭을 사게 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응답을 주시기 전에 영적 상태를 진단하게 하셨습니다. 왜 고난을 받고 있는지, 그와 그의 공동체가 왜 고난을 받고 있는지 모든 환경이 해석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곧 회개 기도로 더 깊이 슬퍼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땅에서 푸는 기도를 했습니다. 하늘에서도 풀리도록 말입니다. 자, 이제 기도한 예레미야에게 응답이 허락되고 있습니다. 자, 그 응답, 땅에서 풀었더니 하늘에서도 풀리는 역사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하나님은 응답하실 때 자신의 선언으로 시작하시는데요. 27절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7절 시작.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여러분에게 이 질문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희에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대답해 보십시오. 네입니까? 아니면 아닙니다입니까? 예레미야 꼼짝없이 아닙니다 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응답을 계속해서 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36절에서 42절까지입니다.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하면 이것입니다. 너 지금 영적 고난 가운데 있는데 그 고난 가운데서 내가 다시 회복시키겠다. 그리고 이제는 실패치 않는 순종을 하게 하겠다. 마지막, 성경에 기록된 모든 복을 너와 너의 공동체에게 다시 허락하겠다. 그것입니다. 이것을 앞에서 있는 내용까지 살펴보면 이런 것이죠. 예레미야, 전쟁의 일촉즉발 상황 가운데 놓인 소유권이 이미 적군에게 넘어간 땅, 그 땅에 속한 밭을 구입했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했는지 반신반의해서 했는지 기대감 없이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밭을 구매했습니다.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 왜 이 밭을 사게 하셨는지요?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너가 구입한 그 밭, 그 밭에서 내가 너희를 회복하게 하겠다. 너와 너의 공동체를 그 밭과 그 밭이 포함된 모든 땅에서 너와 너의 공동체를 회복시키겠다. 그리고 이제는 실패치 않는 순종을 하게 하여 너가 구매한 그 밭과 그 땅에서 내가 기록한 성경의 모든 복을 너와 너의 공동체에게 허락하겠다. 그것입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 약속을 증명해 보이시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가끔 그리고 때로는 어떤 환경 때문에 의심할 때가 많습니다. 반신반의할 때가 많습니다. 창세기 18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100세가 다 되었습니다. 사라 역시도 이제 90세가 되었습니다. 이미 사라의 생리가 끝이 나버렸습니다. 그런 여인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는 내년 이맘때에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 사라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하, 하, 하 웃습니다. 속으로 말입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정말 1년이 지났습니다. 사라가 웃었던 웃음의 뜻 이삭이라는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속으로 허탈 웃음을 웃었던 사라가 90세에 아들을 낳아 참 웃음을 웃게 됩니다. 불가능한 일 하나님께는 없습니다. 처녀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서, 아니 처녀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너에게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처녀 마리아가 말합니다. 주님, 내가 남자를 경험하지 못하였는데 이게 당치나 한 말씀입니까? 그 처녀 마리아에게 주의 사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능하지 못함을 그 처녀 마리아에게서 증명해 보이시죠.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았습니다. 또 마가복음 10장에 보시면 부자 간원이 있었는데 그 부자가 돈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부자 간원 구원받지 못하고 떠나가는 그 부자 간원을 바라보면서 부자가 얼마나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제자들 깜짝 놀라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질문을 합니다. 제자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시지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불가능한 일이 없으신 하나님, 모든 일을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새가족 여러분, 여러분이 등록하고 적응해 가시는 과정 가운데 이 불가능이 없는 하나님을 경험하셔야 될 텐데 어떻게 하면 경험하실 수 있을까요? 예레미야처럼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밭을 샀든지 반신반의하며 밭을 샀든지 기대감 없이 밭을 샀든지 상관없이 기도했던 예레미야처럼 여러분이 교회를 선택하고 등록하고 적응해가고 계시는데 확신 때문에 아니면 반신반의 때문에 아니면 별 기대감 없이 등록 적응해 가시든지 상관없이 기도할 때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보다 더 크신 하나님, 불가능한 일이 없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경험될 것입니다. 예레미야 밭을 샀습니다. 밭을 사고 거기서 기도하지 않았다면 그 밭 정말 적군에게 넘어가 버렸을 것입니다. 돈만 낭비하고 에너지만 낭비하고 아무런 쓸모없는 밭이 되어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밭을 산 뒤 기도하였습니다. 기도로 말미암아 그 땅을 통해 회복, 그가 믿었던 하나님보다 크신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새가족 여러분, 등록 적응하고 계시는 건 너무 잘하셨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내버리면 이 교회의 등록하고 수년을 다녀도 아무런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한다면, 오늘부터 기도하기 시작한다면 여러분이 믿었던 하나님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속에 계속해서 경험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 새가족 예배에 참여한 우리 하반기 새가족분들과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밭을 산 뒤 기도하였습니다. 등록한 뒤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여 지금까지 믿었던 하나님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